운터님, 저는 청음입니다.
네?
꾸몽님, 아무거나 얘기해 보시죠.
아.
이거는 시입니다.
네?
<laughs> 근데 그 정답을 모르잖아.
<laughs> 맞아.
야, 맞아요. 이래야 되는데. 마플님?
네?
제가 그 정도로 사플의 가장 중요한 게임을 갖고 왔거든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.
제가 이 뒤에서 미친듯이 달려올 겁니다. 자, 마플님이 저를 살려주면 됩니다.
그 거리 감각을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. 자, 한번 해보시죠.
죽지 않게 멈춰 하면 됩니다. 멈춰! 멈춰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간다!
멈춰!
왜 네가 외쳐?
<laughs>
뭐?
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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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시?
예?
저 꾸몽님?
듣는 게?
한번 꾸몽님이 달려보시죠.
네?
마플이 맞춰보고 제가 화면에 담그겠습니다.
오케이.
달려야 돼, 걸어야 돼?
그건 마음대로. 걷든 달리기는 꾸몽 마음.
이거 방금 한 걸로 내가 감각을 알았거든? 자, 해보시죠. 멈춰! 완벽하다. 와. 오, 두 칸? 나쁘지 않지 않아?
나 두 칸 정도는 나쁘지 않지. 제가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운터 나 죽이지 마라. 실망할 거다.
야, 너 시프트 눌렀지? 개같은 놈아. <laughs>
아, 가라고?
안 갔어? 아, 미안.
<laughs> 아, 신호 줘야죠.
뭐지? 오케이, 고! 멈춰! <laughs> 야, 잠깐만. 아니. 꾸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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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몽. 시작!
갑니다.
네!
들어가기 없는 거지? 언제 와요?
예? 아, 지금 출발 대기 중, 대기 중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가고 있는 거 대기 중에 뭐야? 멈춰! 뭐야? 뒤에 스슥 소리가 들렸어.
<laughs> 빵점!
야! 너 옆으로 왔지? 야! 너 옆으로 오면서 시프트까지 눌렀지?
<laughs> 예리한데? 어떻게 알았지?
뭐야, 댕 같은 놈이 맞잖아.
너무 느리게 왔잖아. <laughs>
<laughs> 저 제대로 할게요. 꾸몽이.
아, 제대로 오케이.
오케이.
에, 제대로, 제대로.
제대로, 제대로.
왜 이렇게 많이 들려요?
<laughs>
예?
멈춰! 빨리 진짜.
야, 마지막에 달리는, 야, 양아치야. 야, 야, 아니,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이렇게 달리는 건 뭐? 블록을 바꿔봅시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아니, <laughs> 저기요. 못 걷잖아요, 이거는.
아, 잘못 소환함, 잘못 소환함.
오.
좋았어.
아, 건속도가 느려.
<laughs> 소리 이거 살짝 구분하기 어렵거든? 아, 오케이. 제가 먼저 하겠다고 그래도 이거에 되게 감각이 좋거든요.
소리 너무 좋다.
멈춰!
아, 무난해, 무난해.
아니.
아, 한 이 정도네. 아, 한 이 정도.
아니.
예.
아니.
갑니다.
에. 멈춰! 아!
<laughs>
얘는 바본가? 발소리가 여러 개 들리지 않았니?
우리 어떻게 가는지 보여줄까?
어떻게 건데?
전략승, 전략승.
오고 있냐?
아니.
<laughs> 미친놈인가?
야, 너 점프 연타하냐? 스페이스바 소리 들린다. 멈춰! 아, 근데 먼저 말했는데?
근데 이거 멈추지를 못했어.
잠깐만. 이거 잠깐만. 잠깐만. 이거 진짜 진짜 여긴데?
뭔가 꾸몽이 1순인가?
아, 우리 저거 우리 저 아니 그 <laughs>
<laughs> 정정당당하게 하자고?
뭐?
정정당당하게 하자 우리. 에이 그냥 걷자 우리 한번 이렇게 쭉.
진짜 노멀, 진짜 평범한 거.
진짜 노멀 빨리. 아 오케이 노멀 오케이 진짜 노멀.
진짜 노멀.
멈춰.
잘했네, 운터.
저는 그냥 무난하다 해주세요.
무난해. 뭐, 한 이쯤이네, 다.
에. 에.
아이, 사각 꼬다리 같은 거. 됐어.